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잠을 잘 때 악몽에 시달리고 귀신을 봅니다. 어떤 분들은 매일같이 가위에 눌리기도 하죠. 어, 저 역시 비슷한 현상을 참 많이 이제 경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저는 이제 꿈속에서 귀신을 직접 보았고, 그리고 가위를 눌리는 경험도 했습니다. 저는 그러고 보면 참 많이 이런 이제 현상을 경험을 했는데요. 뭐 귀신은 뭐 며칠 한 번씩 보기 때문에 그냥 늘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왕이면 좀 예쁜 귀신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얼마 전에 이제 꿈을 꿨는데, 그 어떤 꿈이냐 하면 제 앞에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있고 한데 나도 모르게 거울이 자꾸 눈길이 갑니다. 물론 옆에는 다 이제 큼큼하고 그런데 거울이 있더라고요. 은색 그런 거울이 있는데 자꾸 눈길이 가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 귀신이 싹 모습을 드러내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든지 예쁘든지 나도 모르게 싹 이렇게 봤습니다. 보면 볼수록 너무 사악하고 무서움이 아주 가득 담겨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주 아름답고 예쁘고 이런 계란, 계란형의 얼굴이었는데 쳐다보는데 볼수록 아 진짜 무섭고 사악한 그런 이제 눈 얼굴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귀신의 이제 모습이거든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귀신이 가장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귀신 때문에 매일 밤 벌벌벌벌 떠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고 딱 다섯 분만 보세요. 그러면 귀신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무속인이 말하는 그런 흔한 내용이 아닙니다. 어, 다른 고차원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귀신은 사실 무서운 게 아니죠. 왜 그런가 하면 귀신도 이제 우리와 같은 이런 영혼입니다. 어, 이제 우리보다 좀 더 빨리 이 육신이라는 이 옷을 벗고 다른 차원으로 넘어간 것일 뿐입니다. 다만 이제 그분들이 우리의 인생 선배이신 그분들이 이제, 어, 이 이승과 사후세계, 저승 그 사이에 이제 또 다른 차원들이 있어요. 그 차원에 이제 갇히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악령이 되고 귀신이 된 거예요. 우리 모두 영혼이지만, 영이지만 악한 영혼은 귀신이거든요. 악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차원으로 저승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저승으로 가지 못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데, 그에 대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그동안 업로드 해 놓은 영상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승으로 넘어가지 못한 귀신들은 이제 순수하지 못한 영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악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귀신을 쫓는 이제 비책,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릴 것인데, 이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한번 그대로 믿고 실천을 하신다면 이제 매일 밤마다 벌벌벌벌 떠는 그런 일이 이제 사라질 겁니다. 꼭 그렇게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귀신은 절대 여러분이 좀 만만히 보면 절대 안 됩니다. 만만히 보게 되면 정말 진짜 귀신한테 호구가 됩니다. 예, 어, 장난감, 놀잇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이 귀신을 쫓는 이 비방법, 이 다섯 가지를 알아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가 건강한 생각, 밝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할 것. 가위 눌림이 심하고 잘 때마다 귀신을 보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평소에 고민이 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 심신이 허약해진 상태입니다. 예. 우리 몸에서는 이제 양기가 나오는데 귀신은 음기를 가지고 있죠. 이 양기가 이제 귀신이 우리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끔, 가까이 오지 못하게끔 그렇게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버리면 이 양기가 약해집니다. 강하, 강해야 되는데 약해지기 때문에 귀신이 가까이 다가올 수도 있고 꿈속에 우리에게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생각, 밝은 생각을 하게 되면 양기가 강해집니다. 꼭 그렇게 하시고요. 어, 두 번째는 집을 깨끗하게 청소할 것. 제가 보기에 집안이 더럽고 악취나고 뭐 그런 이제 상태라면 귀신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귀신은 이제 지저분한 곳, 악취 나는 곳을 좋아합니다. 성향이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귀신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무속인들은 그 축축한 기운을 느끼게 되고, 엄습한 기운, 그리고 악취, 진짜 시체 썩는 냄새, 그런 냄새를 맡습니다. 그래서 귀신이 있는 곳에 항상 그러한, 어, 악취, 그런 축축한 느낌, 엄습한 그런 기운, 기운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집을 깨끗하게 청소만 해도 귀신이 잘 있지를 못해요. 왜? 깨끗한 곳은 귀신이 싫어하는 곳이니까. 귀신은 깨끗한 곳, 밝은 곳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집이 또 이제 어두컴컴하면 또 안 좋죠. 전기세 아낀다고 뭐 형광등 하나 전구를 빼버리고 그러지 말고, 그 얼마나 온다고 그 전기세 그거 두 개 다 꽂아요. 두 개 다 꽂고 한 개 더 꽂아. 등이 환해야지, 집안이 밝아야지 사람의 마음도 밝아지고, 귀신이 그러한 곳을 싫어하기 때문에 어슬렁 어슬렁 되다가도 옆집으로 가버려. 그래서 무조건 깨끗하게 집 청소해야 되고, 특히 두 곳이 깨끗해야 됩니다. 하나는 현관입니다. 우리가 이제 집에 들어올 때 그 처음 발 디디는 곳이 현관이죠. 현관은 무조건 깨끗해야 됩니다. 신발도 많이 있으면 안 되고 딱 필요한 신발 몇 켤레만, 몇 켤레만 둬야 되고요. 그리고 먼지 같은 거, 더러운 거, 그런 거 다 이제 닦아내야 됩니다. 뽀송뽀송해야 됩니다. 그리고 현관이 밝아야 돼요. 현관, 그, 현관 등 있죠. 등을 밝게 하십시오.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욕실 있죠. 보통 욕실이 지저분합니다. 보통 그 샤워도 하고 볼일도 보기 때문에 그럴수록 깨끗하게 청소해야 됩니다. 욕실이 물기가 있고 축축하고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변기 있죠. 막 지저분하고 다 묻어있고 그러면 진짜 그곳에 귀신이 붙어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 있죠. 귀신은 축축하고 어두운 곳을 좋아해요. 물귀신 보세요. 물에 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폐가 흉가 다 막 지저분하고 막 그런 악취나고 정리 안 되어 있는 그러한 곳에 귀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욕실은 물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무조건 뽀송뽀송해야 됩니다. 그렇게 유지를 해야 되고, 세 번째는 귀신은 내게 어떤 해코지도 할 수 없다고 믿는 것. 네. 어, 귀신은 이제 우리가 자기들을 보고 놀라기 때문에 그것을 즐기는 겁니다. 악령들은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위해를 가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어떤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 거예요. 어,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하고 그런 이제 분위기를 조성을 해서 우리가 실수하게 만들고 사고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 사고를 당하게 만들고 또 그 사고를 통해서 목숨을 잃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귀신은 여러분에게 어떤 위해도 끼칠 수 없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꼭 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본 이제 티비 내용인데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실제예요. 티비에 직접 방영됐습니다. 봤어요, 제가. 그 이제 그 연인이 이십 대 후반인가 연인이 렌트카를 차를 이제 빌려서 타고 산길을 이제 드라이브를 하고 있었습니다. 밤길인데요. 그런데 이제 남자친구 운전하고 있었고 여자친구는 조수석에 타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저, 저기, 저기 봐라, 저기 봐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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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랬는데 그때 이제 하얀 옷을 입은 여자 귀신이 찍혔어요. 실제 방영됐습니다. 그때 이제 남자친구가 놀래가지고 핸들을 돌리는데 그 차가 그 비탈길을 굴른 거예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죽었습니다. 그 여자친구가 이제 그때 인터뷰를 하는데 벌벌 떨면서 분명히 자기 귀신을 봤다고, 그때 그 귀신이 남자친구를 데려갔다고 그 이야기를 인터뷰 하더라고요. 실제 그런 일이 허다합니다. 특히 이제 나이 있는 분들이 이제 운전할 때 이런 일이 있죠.
평소에 하지 않는 그런 행동, 뭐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엑스레이를 밟는다든가 갑자기 헛것이 보여가지고 핸들을 돌리는데 사람을 치워버렸다든가 이런 장난을 친다라는 겁니다. 근데 영이 악한, 악한 영이 그런 일을 이제 만들어냈지만 이제 또 우리 이 물질 세계에서는 또 법이 있죠. 형법이 있고 하니까 또 처벌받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마음 영적 코어를 단단하게 해야 됩니다. 귀신은 내게 어떤 해코지도 할 수 없다라는 걸 딱 그것만 여러분들 딱 주지시켜서 머리에 딱 박아 둘 것. 그러면 귀신은 장난질을 하다가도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싫으면 싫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것. 이 말은 뭐냐면 귀신에게 싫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 동료들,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이제 뭐 어떤 부탁을 하고 요청을 하죠. 그때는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이렇게 딱 잘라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거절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다 들어주게 되죠. 돈도 빌려주게 되고 내 시간을 빌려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예민해지고 스스로 이제 괴롭죠. 자괴감에 시달리고 난 내가 또 호구가 된 것 같고 바보가 된 것 같고, 또 그 사람 앞에서는 또 좋은 친구, 착한 사람 또 역할을 해야 되고, 그러면 우울감이 듭니다. 이런 감정이 들게 되면 귀신이 딱 좋아하는 그런 이제 심리 상태가 되죠. 음, 귀신이 이제 숙주로 만들기 딱 좋은 그런 상태가 되어갑니다. 우울감이 들고 우울증 환자들은 귀신의 숙주가 되기 딱 좋고요. 진짜 이런 우울증 환자들 중에 진짜 귀신의 숙주가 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너무 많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상가집, 장례식장 이런 곳 있죠. 죽은 영혼들이 많은 곳은 가기 싫으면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꼭 제 말씀을 기억을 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찝찝한 데 가버리면 필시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을 따라다니는 이제 수호천사가 한 두 명 정도 따라다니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신호를 주는데 그 신호를 여러분들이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나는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의 자녀다라는 믿음을 가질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잠을 잘 때 자주 귀신을 보는데, 제가 이제 귀신을 보는 이유는 제가 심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저는 그는 이제 어, 영적인 기질을 타고났습니다. 저는 이 귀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유체이탈도 하고 또 예지몽도 꾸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저는 귀신을 보면은 이제 귀신을 정면으로 저는 바라봅니다. 어, 귀신 어, 얼굴이 어떤 일을 저는 바라봅니다. 그러면 귀신이 모습을 감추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귀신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 귀신을 얼굴을 딱 바라보십시오. 너의 정체를 밝혀라. 나 너의 얼굴을 볼 것이다. 너는 밤마다 내 꿈속에 들어와서 어지럽히는데, 어지, 어지럽게 하는데 나는 너의 오늘 너의 얼굴을 볼 거야. 해버리면 귀신은 도망갑니다. 왜? 이런 용기를 가지게 되는가? 우리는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 그분의 어, 특별한 자녀이기 때문에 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조주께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귀신이 우리에게 어떤 것도 해코지할 수 없다 라는 믿음을 여러분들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나를 따라다니는 수호천사가, 수호령들이 나를 어, 보호해준다, 지켜준다, 이 믿음을 가지, 가지시고요. 또 여러 천사들이 있고 또 대천사들이 있거든요. 뭐 가브리엘 대천사가 있고 미카엘 대천사가 있고 유리엘 대천사가 있고 라파엘 대천사가 있고 많이 있어요. 그분들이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그분들 지켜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귀신이 가장 싫어하고 무서워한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어느 무속인들이 이런 얘기를 잘 하지 않는데 그분들은 보통 이제 흔하디 흔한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냥 말 그대로 이제 무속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거 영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했습니다. 고차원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렸고요. 꼭 여러분들 그렇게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가위 눌림이 심하고 귀신을 자주 보는 분들이 꼭 읽었으면 하는 책을 한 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영성에 관한 최고봉, 전설의 절판도서라 할 수 있는 허공의 놀라운 비밀, 이 책 꼭 읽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우주의 법칙, 우주의 원리, 그리고 창조주에 대한 이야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종교에서 말하는 신, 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측면에서 신을 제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고 그런 부분들 스스로 깨닫게 될 겁니다. 스스로 깨달아야지 자신에게 있는, 깃들어 있는 신성을 또, 어, 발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적으로 힘든 사람들에게 허공의 놀라운 비밀, 이 책 꼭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책을 이북으로 읽지 마시고, 이북은 기운이 없습니다. 이 저자의 기운, 그리고 우주의 기운이 담겨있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이 종이로 만들어진 종이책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절판 도서이기 때문에 이제 구할 수가 없죠. 아, 제가 운영하는 내부 카페 한책에 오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읽을 수 있는 또 기회를 또 가질 수 있습니다. 꼭 간절하게 원하시는 분들만 이 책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고요. 이 책이 아마 중국 가격으로 수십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새 책으로 여러분들 이 책을 읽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